잠 못 드는 밤이다. 몇 번을 뒤척이다 거실로 나온다. 야심한 시각. 한 마리 하이에나처럼 먹을 것을 찾는다. 엄마가 낮에 해주신 오징어 김치전. 핵꿀맛이다. 독서를 하기로 한다. 미쳐야 미친다. 정민 작가님의 책이다. 다산 선생의 지식경영법으로 정민 작가님을 알게 되었다. 그 이후로 작가님의 책에 푹 빠지게 되었다. 이 책은 사둔 지 꽤 된 책인데 우리 구독자님이 다시 추천해 주셔서 펴들었다. 살면서 제대로 미쳐본 적이 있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본다. 생각해보니 미친 적이 많다. 축구, 노래, 기타, 드럼, 그림, 수영, 탁구, 작곡 등등 아주 다양한 것들에 미쳤다. 모든 것을 배우는 것이 좋았던 나는 나 자신을 만능 엔터테이너라 불렀다. 한번 하면 잘 빠져들고 또 동네에선 버금가는 실력을 보여주곤 해서 난 언제나 자신감에 차 있었다. 그 어느 것도 제대로 쓸데가 없다는 것 빼고는 다 좋았다. 나의 문제는 미치긴 하지만 아주 다양한 주제들에 분산해서 미쳤단 것이다. 결국 난 어디에도 미치지 못했다. 정말로 내 삶의 모든 열정과 애정을 쏟아붓고 싶은 분야를 찾은 건 스물아홉 살 독서와 글쓰기다. 난 배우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고 독서와 글쓰기는 내 내면을 끊임없이 성장시켜준다는 것을 느꼈다. 그리고 이제 내가 사랑에 맞지 않는 이 독서와 기록에 정말 제대로 미쳐보려 한다. 불광불급. 미쳐야 미친다. 다섯 시다. 손흥민 경기를 보기로 한다. 원래 새벽 기상을 하고 볼 작정이었는데 뭐 어떻게든 보긴 본다. 출출해서 밥도 차려왔다. 배가 부르니 눈꺼풀이 무겁다. 전반전도 다 못 보고 뻗었다. 일어나자마자 토트넘 경기 결과 확인부터 했다.
어,
으이그, 공부를 이렇게 하지. 출근길이다. 해가 중천에 떠있다. 따스한 햇살이 나에게 말했다. 미라클 모닝은 개뿔. 단풍이 옷을 다 갈아입었다. 카레 맛이 날 것 같다. 사무실에 도착. 책 택배는 언제나 반갑다.
어, 아, 택배 왔네.
내가 주문했지만 무엇이 나올지 몰라서 두근거린다.
예.
독서노트 정리를 하기로 한다. 난잡하게 저장된 기록들. 주제별, 소재별로 잘 분류해 놓는다. 이렇게 해두면 나중에 영상을 제작하거나 글을 쓸 때 활용하기 좋다. 다시 독서를 하기로 한다. 마흔 이후 인생길. 한기호 작가님의 책이다. 첫 부분부터 나를 울린다. 모두가 달리고자 하는 십 차선 도로가 아니라 나만이 평생 걸을 수 있는 오솔길을 찾자고 한다. 그래, 나도 그런 오솔길로 가련다. 돈, 명예, 권력, 인기를 좇지 않겠다. 내가 즐거이 할 수 있는 일로 최소한의 밥벌이를 할 수 있는 삶을 살련다. 진이와 함께 편집 검토를 한다. 최종 결과물을 다시 보며 오타 확인을 하고 덜어낼 부분은 덜어낸다. 밥을 먹는다. 엄마표 깍두기와 김치전을 가지고 왔다. 주위 사람들이 다 인정하는 거지만 우리 엄마 음식 솜씨는 진짜 최고다. 이천 년 전 이집트로 떠난다. 오늘은 하이에나를 물리치고 어린 친구 하나를 구했다. 목숨을 살려놨더니 자기 아버지 목숨도 살려내놓으라고 한다. 함께 사막의 모래바람을 맞으며 적진으로 돌격했다. 막상 도착해보니 나보다 레벨이 너무 높은 녀석들이다. 죽고 또 죽고 또 죽었다. 하, 다음에 오기로 한다. 코끼리와도 싸웠다. 죽고 또 죽고. 하, 다음에 오기로 한다. 풋살로 하루를 마무리했다. 항상 정해진 시간에 차는 풋살. 매주 이 시간을 기다리는 건 고통이기도 하지만 즐거움이기도 하다. 우기의 성장일지 끝!